오늘도 평화롭게 산책을 하던 어느 날 Hello. 어딘가에서 도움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 보니 웬 커다란 항아리가 땅에 파묻혀 있었는데요. 일단 사람은 아닌 것 같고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의심스럽지만 익살스럽기도 하고 악기는 없는 것 같으니 도와주기로 합니다. 크고 아름다운 물건으로 찔러줘서 빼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의 이름은 철권 알렉산더 전사항아리죠. 단련을 하러 전쟁 축제에 참가하기 위해 케일리드 들판의 남쪽에 있는 적사자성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전쟁 축제가 뭔진 자세히 몰랐지만 호쾌하게 웃는 걸 보니 상당히 재미있는 축제일 것 같군요. 그렇게 첫 만남을 뒤로 하고 제갈 길을 가게 됩니다. 림 그레이브에서 케일리드 들판으로 이어지는 동굴 그곳에서 알렉산더를 마주치게 되는데요. 문이 잠겨있어 더이상 나아가질 못하고 있었죠. But, it, it 움직일 생각이 없는 것 보니 아무래도 반대쪽에서 열어줘야 될것 같네요. <laughs> 그렇게 다시 케일리드 들판으로 향하게 됩니다. 필리드 들판을 지나 도착한 적사르성. 그곳엔 전쟁 축제에 참가하기 위해 많은 영웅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알렉산더 역시 그곳에 있었습니다. 전쟁 축제의 주인공은 데미갓 라단. 그와 한바탕 하는 것이었죠. 제각각 목표는 달랐지만 주인공은 거대한 룬을 얻기 위해 알렉산더는 이 전투를 통해 더 성장하기 위해 그렇게 데미갓 라단과 싸우게 됩니다. 치열한 전투 속에 라단을 처치하게 되고 라단과 싸울 때 겁먹어서 제대로 싸우지 못했다며 자책하는 알렉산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여기 있는 스체들로 몸을 다시 구축하고 반드시 전사 항아리가 되겠다는 포부를 밝힙니다 역시나 혹쾌하게 웃어넘기며 다음에 또 보자는 말을 하곤 헤어지게 되죠 그렇게 시간이 흐른 뒤 카리아 서원 남쪽 어디선가 익숙한 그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또 땅에 박혀서 오도가도 못 하고 있는 알렉산더가 있었는데요. 저번처럼 크고 아름다운 물건으로 빼내 주려 하지만 아직 그 후유증이 남아 있었는지 위험하다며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고 합니다. 그렇게 기름을 바르고 꺼내 주는 주인공 알렉산더는 잠깐 고향을 보러 왔다가 끼게 된 것이라 하며 이내 더 강해지기 위해 담금질을 하러 겔미어허선으로 가겠다고 하고 먼저 떠나게 됩니다 절벽 밑에는 알렉산더의 고향 항아리 마을이 있었지만 들르지는 않은 채 말이죠 그렇게 겔미어허선으로 가게 되는 주인공 용암 근처에서 굉장한 시 소리가 들려옵니다 담금질을 하고 있는 알렉산더가 있었는데요, 굉장히 고통스러워 보였죠. 아는 척을 하자 가오가 뇌를 지배했는지 미지가하다면서더 빡센 곳으로 가겠다 합니다. 그리고 주인공을 생각하며 만들었다면서 항아리 모자를 선물로 주게 되죠. 다음 행성지는 거인들의 산령, 꺼지지 않는 멸망의 불이 있는 곳이었죠. 그 앞을 지키고 있던 불의 거인과 함께 싸우게 됩니다. 그 이후 주인공은 이 불을 이용해 황금나무를 불태우게 되고 알렉산더는 또다시 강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른 후 무너지는 파름 아즈라에서 마주하게 되는 두 사람. 저번에 같이 불의 거인을 잡았을 때를 회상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주인공에게 자신의 마지막 시련이 되어달라고 부탁합니다. Then let us begin. I am the Great Jar Warrior, I am Mr. Alexander. Lend me strength, O oh warriors. Let us become one champion together. impossible this vessel was found lacking my thanks i knew you were the stuff of champions it was a marvelous battle i implore you take what i bequeath from inside me all vessels are destined to one day break but the great alexander lived as a warrior to his last <laughs> 나단과의 전투, 많은 담금질에도 그 상처들은 회복되지 못했고 가장 위대한 전사인 주인공과의 대결을 통해 명예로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 알렉산더의 파편을 가지고 항아리 마을로 간 주인공, 마을답게 큰 항아리와 작은 항아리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알렉산더에 대해 알고는 있었지만 최후가 어땠는지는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밀렵꾼들이 들에 닥쳐서 큰 항아리들은 모두 죽고 작은 항아리들만 살아남게 되었죠. 그 작은 항아리에게 알렉산더의 용무를 주었고. 그렇게 그 작은 항아리는 전사 항아리의 길을 걷게 되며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실제 엘든링의 스토리에서 몇안 되는 개그 캐릭터에다가 포탕한 성격이나 귀여운 외모를 갖고 있었고 같이 모험하면서 정도 들고 했었는데요 결국엔 태생 항아리라는 것을 극복하진 못했지만 그 파편이 작은 항아리한테 계승되면서 그 뜻을 이어나가게 되는 그런 여운이 있는 스토리였던 것 같습니다 재미가 있었고요 엘든링 철권의 알렉산더의 이야기였습니다